한강 라면이 제일 맛있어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안이TV 이안입니다. 오늘은 한강에 왔는데요. 한강에서 라면 먹방을 해보겠습니다.
온 김에 한강 view도 살짝 보여주세요.
<laughs>
이렇게.
알겠습니다.
이안이 뒤에 배경.
제 뒤에 엄청 멋지죠?
멋지죠?
자, 지금 편의점 앞인데요. 들어가서 라면을 한번 골라볼게요. 뭐지?
와.
신라면.
인생 최대의 고민 김이안.
아, 너구리 먹을까? 참깨라면도 안 먹어봤는데? 먹어볼까?
참깨라면도 맛있어.
오늘은 너구리다!
<laughs>
너구리 넌 내 거야! 두둔.
계산하러 가볼까요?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네. 야! 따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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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딴.
바코드 어딨나?
어딨어?
여기, 여기, 여기.
했는데?
인식됐어? 여기, 여기 내려놔. 조리 시작. 자, 이안이 찍어.
와, 맛있겠다. 3분. 3분 30초 남았다. 오, 아, 저거 아직 안 된 것 같은데? 잠깐만.
응.
나 이거
국물 맛봤어?
와. 이게 제 거, 이게 내 거. 뜨거워, 뜨거워.
응. <laughs>
뜨거울 것 같아. 뜨거울 것 같아.
와, <laughs> 진짜 맛있겠다. 아, 참고로 이거는 우리 집에 있는 닭꼬치랑요, 어제 먹다 남은 피자 한 조각이에요.
이것도 같이 먹어볼게요. <laughs> 너무 흥분하지 마.
<laughs>
<laughs> 너무 맛있겠다.
오, <laughs> 다행히 바지에는 안 묻었어요. <laughs> 맛있겠다.
<laughs>
예! 자, 이제 한번 먹어볼까? 근데 이게 너무 뜨거우니까 이거 담겨져 있는 뚜껑을 앞접시용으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아, 윤기가 아주 탱글탱글. 자, 이렇게 고, 안 돼.
뭐?
닭꼬치.
닭꼬치 먹어봐요. 진짜 맛있어요.
잠깐만.
응.
아, 완전 맛있어.
뜨겁지?
아!
진짜 맛있지?
잠깐만. 이거 싸먹을게.
응. 와, 완전 맛있어. 아, 닭꼬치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?
네, 껴있다.
<laughs>
어우. 너무 맛있어.
조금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좀 내려와 볼까요?
우유. 이거 우유예요. 야구르트 아닙니다. 요구르트 아니에요. 아, 진짜.
식기 전에 피자도 한 입 먹어봐요.
그럴까요?
잠깐만요. 아우, 나 젓가락질 왜 이래.
<laughs> 피자 한번 보여주세요.
와, 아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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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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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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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뜨.
<laughs> 여기 끝에 잡아. 여긴 다 식었어.
아뜨, 아, 나, 아.
<laughs>
대박.
어제보다 더 맛있는 거 아니야?
대박이야.
<laughs>
진짜 어제 먹어봤던 보자 진짜 100배 맛있어.
<laughs> 어제보다 더 맛있어? <laughs>
아, 너무 맛있는데 진짜로?
역시 한강에서 먹는 게 꿀맛.
한강에서 먹는 라면이 한강라면이 꿀맛이지 진짜로.
맞아요.
딱 닭꼬치가 들어와줘야 돼.
닭꼬치. 제일 맛있는 닭꼬치. 라면에 싸서 먹는 닭꼬치.
응?
흘리겠다. 딱 닭꼬치. <laughs> 면발 날아간다. <laughs> 역시 이안이 젓가락은 오른손으로 더 잘해요.
왼손으로 못해요.
<laughs>
나 왼손잡이인데.
역시 젓가락은 오른손으로. 꼬치는 왼손으로. <laughs> 순식간에 라면 한 개 순삭.
와,
와, 꼬치에 딱 싸가지고.
진짜 너무 맛있는데요? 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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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맛있다 영어 뭐야?
오이시구나레.
아니, 그거 일본어.
<laughs> Delicious. Very delicious. 너무 맛있어요.
국물 한번. 와, 국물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역시 너구리 넌 내 거야.
역시 너구리. 너구리 살까 신라면 살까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. 근데 너구리 사기 잘했다. 와, 진짜 국물 죽인다.
물 줄 거야, 물?
아, 어우. 진짜 너무 행복해. 이거 약간 땡겨주세요. 너무 맛있다.
마지막 한 톨도 남기지 않는 이안이.
마지막으로 국물. 아,
와, 잘 먹었다.
와, 진짜. 와, 배불러.
오늘 먹어본 먹방 소감을 한번 말씀해 보시죠.
진짜 너무 맛있었어요, 진짜. 진짜 너무 맛있었고 좀 매워요. 와, 근데 매워도 너무 맛있어요, 진짜로. 와, 피자 꽁다리를 엄마가 뺏어 먹는 게 어쨌든 잘 먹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